형주 씨, 이겨낼 수 있죠? 나 형주 씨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열심히 일하고 왔어요. 그러니까 형주 씨도 나 실망시키면 안 돼요.
윤예은 씨는 회사에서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테니 집에 가서 쉬어요. 여긴 계속 내가 지킬 테니. 안색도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.
아니에요. 제가 있을게요. 제가 없는 동안 형주 씨 지켜주셔서 고마워요.
그래, 유라야. 너 수고 많았어. 그만 가.
회장님, 형주 오빠 윤예은 씨 옆에 있으면 위험해요. 제가 좀 알아봤는데 윤예은 씨 전 남편의 부인인 조아영이라는 여자가 형주 오빠한테 앙심을 품고 있대요.
아니, 말씀이 그 싸가지 없는 며느리가 왜 우리 형주한테 앙심을 품어?
아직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. 윤예은 씨한테 좋지 않은 감정을 품고 있었는데 형주 오빠가 윤예은 씨 옆에 있으니까 형주 오빠한테까지도 앙심을 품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
걔 진짜 웃긴 애네. 지가 뭔데 우리 형주한테 앙심을 품어? 죄짓고 경찰한테 쫓기는 주제에. 그럼 말씀이 며느리가 우리 형주를 저렇게 한 거야?
자세한 건 아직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윤예은 씨와 형주 오빠를 계속 만나게 하는 건 형주 오빠를 계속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란 거예요. 회장님, 형주 오빠를 정말 위하신다면 윤예은 씨 오빠한테서 떼어내세요. 회장님, 전 내일 다시 올게요.
어머니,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야, 아무것도.
어머니, 저 엄마 병실에 잠깐만 다녀올게요.
응, 그래.